부산, 제주, 경주는 저 청년정신에게 맡겨주십시오. 자, 안녕하십니까. 오월 이일 부산경마 케이알아이씨 조교전문의 청년정신입니다. 오늘 부산경마 일 경주부터 십 경주, 그 다음에 제주 포함해서 어, 일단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. 차분하게 들어주시고요. 어, 거진 뭐 지난주는 세월호 그 유가족, 어, 세월호의, 세월호 그 침몰, 어, 그것 때문에 뭐 한 주 휴장했었습니다. 어, 뭐 한 주 휴장하니까, 음, 하여튼간 뭐 한 주 휴장하는 동안, 어, 서울, 부산, 제주 세 군데 돌아다니면서 열심히, 어, 준비 많이 했습니다. 아, 새벽 쪽에 또 열심히 나갔고요. 자, 오늘 이번 주 뭐 첫 주라서 뭐 바로 디데이 노 주간 뭐 가긴 좀 그렇고 뭐 열심히는 준비했어요. 서울, 부산, 제주 뭐 오가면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, 음, 좋은 성적 나올 거라고 저는 기대, 예, 예, 기대 많이 할 테니까 하여튼간 뭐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, 일단은 뭐 경주 들어가기 앞서서 세월호, 어, 뭐 학생들, 예, 참 뭐 개인적으로, 어, 좀 비통해요. 뭐, 뭐 한국 정부나 뭐 기타 뭐 여러 뭐 세월호 선장 뭐 기타 뭐 그러니까 모든 게 좀 짬뽕된 듯한 느낌. 예? 지상파 방송에서 방송하는 거랑 인터넷에서 생중계로 뭐 방송하는 거랑 차이가 좀 어느, 어느 정도 났습니다. 뭐 어쩔 수 없는 현실이고, 뭐, 뭐 국무총리 및 뭐 대통령, 박근혜 대통령 어, 님께서도 뭐 사과까지 했으니까 뭐 조속히 잘 마무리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간 뭐 할 말은 많은데, 예. 자, 일 라운드부터, 어, 들어가겠습니다. 차분하게 갈게요. 이번 주 또 연속이 걸려있는 타이틀 승부가 많으니까. 자, 일 라운드 이 번마 살아있네가 뭐 새벽 조교 당시에 미터디씨 국사 사구마필을 병합하는데 좋아요. 이 번이 충마감 같고요. 팔 번마 영광의 태양, 십이 번마 신세계 신화. 신세계 신화는 금포 챔피언 뭐 엄청나게 오백 킬로그램 이상 나가는 떡대 그런 마필과 병합하는데도 좋았습니다. 이 번, 팔 번, 십이 번, 그 다음에 일 번만 명언 라이언, 뭐 이 정도로 일단 봐주시기 바라고, 제가 일 라운드 일단 들어가기 앞서서 어, 일 라운드 지금 다 얘기 드렸죠. 일단 이 놓고 팔 번, 십이 번, 십일 번 이렇게 석두 가져가겠습니다. 석두 가져가고, 예, 고배당은 일 번만 명언 라이언. 그래도 명, 매니피예요. 혈통상 매니피고, 이게 무패, 무패 챔프 외산 사구마피가 병합하는데 뭐 가능성을 보였던 말입니다. 일 번 게이트라서 물수할 수가 없네요. 이, 팔, 십이, 십이에 이, 팔, 열둘에 일 번. 예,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선플랜은 좀 팔리는데 좀 한번 지켜보고 싶네요. 예, 이 정도. 오랜만에 하니까 말 버벅이네요. 자, 제주 일 라운드입니다. 제가 제주 디데이 주간을 언, 뭐, 저기 뭐야.
작년 십이월까지 가고 제가 당분간 쉬었습니다. 근데 오랜만에 제주 디데이 주간을 한번, 디데이는 아니고 디데이 갑자기 들어가니까 좀 그렇고 제주 준 디데이 주간 한번 놓고 가겠습니다. 이번 주. 제가 제주 준 디데이도도 논 적이 없어요. 이번 연도 들어와서 뭐 처음 가는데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, 제주 일 라운드 준 디데이 주간 정말 오랜만에 놓겠습니다. 오 개월, 거의 사 개월 만에 들어가는 거죠. 일 라운드부터 들어갈게요. 일 라운드는 제가 준메인급 이상, 예, 한번 놓고 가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사 번만 라스트킹이 팔리는데, 이 라스트킹의 새벽 조교 컨디션이 어, 제 느낌에 백 퍼센트에 못 다다랐습니다. 그 점만 명시해 놓고, 제가 충마는 열혈강우 두 마리 얘기 드릴게요. 여기서 조교 때 느낌이 온 말은 오 번만 열혈강우, 강구 요거랑 에, 칠 번만 구댄럭. 이거는 새벽 조교 당시에 어, 강약 조절이 상당히 잘 된 상태니까 오, 칠을 머릿속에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어떻게든 두 마리를 승식 활용하고 사는 좀 약하게 본다. 복승식에서 이 차 간에서 빠질 수가 있다. 삼복승은 모르겠는데 복승식, 쌍승식은 아닌 것 같아요. 복승식에도 빠질 수 있다는 얘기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라운드 오 번만 샤이닝 질주는 지난번에 제가 매직고의 샤이닝 질주 요거 투툴로 맞췄던 말이라서 잘 알고 있습니다. 샤이닝 질주 충마감이고요. 자, 구 번마 오스타, 일 번마 아스타디, 이 번마 퍼펙트 레이디. 뭐 요 정도 싸움 같아요. 요 정도 싸움인데 오, 구, 일 중에서 그나마 이 번마가 퍼펙트 레이디가 히말라야 기상과 병합하는데 구민성 기수지만은 탔지만은 괜찮습니다. 자, 그래서 오 놓고 이, 일, 구 요 정도 툭바구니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요 정도 일단은 요 정도 안에서 충마 넣고 원툴 투툴 어, 압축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. 자, 제주 삼 경주예요. 자, 이 번마 두가시, 오 번마 왕자, 삼 번마 푸른 여굴, 일 번마 사령관, 뭐 쭉 요 정도인데, 자, 그래서 조교 우스마, 뭐 이 번, 오 번, 삼 번은 뭐 다, 다 팔리는 말이고, 여기서 제가 조교 우스마 하나 소개할게요. 지금 사 조에서 칠 번마 오륜기와 일 번마 사령관 나왔는데, 일 번마 사령관이 제가 보는 판단으로는 거리는 늘어났지만은 도전할 수 있는 세력입니다. 사령관, 그만한 조교 컨디션도 되고, 조건도 유리하고, 게이트 일 번이라서 일 번마 머릿속에 여기 뭐 공책이나 어디다 체크를 해주세요. 제가 직접 조, 조, 본 조교로 컨디션으로는 일 번이 가능성이 있었습니다. 이것도 현장에서 오늘 하여튼간 제주 오늘, 어, 오랜만에 들어가는 준디데이 주간이니까 그렇게 아시고, 자, 삼 라운드. 자, 이 번마 청풍만리, 십이 번마 가야다로, 칠 번마 판타스틱 파크.
뭐 사 번만 장군의 아들인데 요거는 청풍만리를 어느 정도 인정하면은 한번 해볼만 해요. 이, 열둘 뭐 이렇게 쭉 있는데 어, 이를 충마감으로 가진 것도 있는데 가야대로가 조교 당시에 저는 개인적으로 뭐 모니스피드와 병합하면서 꾸준하게 강력 조절 잘했더라고요. 열둘을 한번 넣고 열둘 넣고 이 번, 칠 번, 사 번 거꾸로 한번 어, 놓고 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주 사 라운드. 자, 이번 경주는 오늘 제주 경마 어, 오월 준 디데이 주간, 지금 사 개월 만에 들어가는 제주 준 디데이 주간 최대 메인 경주가 되겠습니다. 요거는 제가 어, 제주 현지 가서 직접 이번에 휴장 때 정말 열심히 어, 뭐 서울, 부산, 제주 다 돌아다니면서 열심히 했는데 준비했는데 어, 이번 레이스는 그냥 뭐 제 조교 초식에 그냥 느껴지는 그대로 걸렸다라고 생각되는 마필이 나왔습니다. 예. 제 올드 팬분들은 오늘 진짜 사 개월 만에 들어가는 뭐 디데이는 제가 좀 너무 갑자기 오랜만에 가니까 그건 좀 그렇고 준 디데이에 나왔습니다. 근데 준 디데이도 사 개월 동안 한 번도 쓰진 않았어요. 제주 준 디데이 주간. 그러니까 요거 최대 메인이니까 개 놓고 무조건 일, 이, 이, 삼인데 개는 대가리 일 번 인기 일 위, 이 위 이게 이 안에 없어요. 없으니까 제가 한번 과감하게 제 눈을 믿고 가는 거니까 현장 꼭 동참해 주시기 바라고. 자, 사 라운드입니다. 자, 사경주 요거 현장에서 오전장 역전 메인 되겠습니다. 오전장 역전 메인. 자, 사 라운드 요것도 중요한 경주이기 때문에 브이 나인 놓고 갈 거예요. 브이 나인 완벽하게 많이 살아났다. 지난번에 제가 브이 나인 예, 이거 맞췄던 마필이기 때문에 신흥 메이피의 브이 나인 제가 맞췄어요. 그래서 이번도 자신 있어요. 역전 메인 요거까지만 비공개하고, 자, 제주 육 라운드입니다. 자, 요거는 제가 간단하게 얘기해 드릴게요. 일단은 조교 컨디션은 백호 시천이 좋았고요. 자, 백년정설 좋습니다. 직전 우연 아닙니다. 팔텐이 우연 이번에 더 덩달아 될 수 있는 말이고, 자, 승승백호운이 직전에 비와가지고 게이트 이 점인데 이번에 비 온다는 소식이 없어요. 그래서 일 번은 무조건 믿기는 좀 그렇습니다. 자, 그럼 칠 번마 마랑이란 마필은 제가 조교 불안다. 요거는 제가 칠 번은 빼드릴게요. 팔 텐은 기본적으로 안고 가시고 일 번은 방어 정도에 여기서 고배당만 하나 얘기 드릴게요. 삼 번만 무궁무진이 많이 살아났어요. 예전보다 많이 살아, 예전에 한 구십 퍼센트에 육박했다라는 거 이렇게 예, 참고해 가져가시기 바라고. 자, 오 라운드입니다. 자, 이번 주 지난주에 우리가 부산 부산이 지난주 일요일날 못했어요. 그래서 이번 주 칠 주 연속 초회급 단인데 오늘 오 라운드 아니면 뒤에 경주 둘 중에 하나를 현장에서 부산 예시장 상태 보고, 근데 요거를 초 A급 단위 승부로 한번 밀어버리겠습니다. 예, 오월달. 예, 사월달은 지금 쓰지도 못했는데 이거 사월달에 못 쓴 초 A 플러스 등급으로도 놓을 수 있어요. 하여튼간. 자, 오경주 요것도, 요것도 비공개 가겠습니다. 제가 잘 아는 마필이고, 예, 그 말이 예전에 십삼 주 연속, 십사 주 연속 최대 메인에도 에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준메인 가가지고 아깝게 된 마필이에요. 제가 잘 아는 말이기 때문에 개놓고 하겠습니다. 자, 제주 칠 라운드 요거 갈게요. 요거 제주 칠 라운드는 십, 자, 이번 주 십이 주 연속 역전 메인이죠. 타이틀 지금 어, 부산 오 경주와 칠 경주 두 개, 부산 오 경주랑 제주 칠 경주 두 개 다 걸려있는데, 자, 요거 제주 칠 라운드는 제가 요거 지금 너무 가리는 게 많았죠? 제가 간단하게 얘기해. 십이, 십이 주 연속 역전 메인입니다. 제가 십이 주까지 예전에 역전 치고 십삼 주까지 못 쳤었어요. 십이 주 연속 타이 기록 도전인데 자신 있습니다. 이번에 제주 가서 열심히 조겨봤으니까 제 눈, 제 눈을 믿고 가는데, 일단은 어, 뭐 인기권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이거 네 마리가 다 뚫려요. 이 네 마리 중에서 제가 한 마리는 지어드릴 수 있는 게 사 번만 천억복은 없어요. 제 조교 느낌으로. 자, 일, 이, 삼에서 거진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리고 고배당을 하나 가져간다면은 뭐 다른 말들 다 지우고 팔 번만 금문교 정도예요. 네, 근데 사는 안 본다라는 거. 일, 이, 삼 세 마리 중에서 충마만 잘 잡아도 이번 경주 먹겨 들어가는 경주입니다. 충마, 확실한 충마가 있어요. 이번 경주. 제 조교 때 느낌으로 어 너는 됐다. 너는 됐다. 아, 라는 마필 나왔으니까 제가 뭐 부연 설명 잘 못합니다. 예. 팬분들 뭐 꼬시고 이런 건 없습니다. 제 눈빛 그대로, 제 본 그대로, 성적 그대로 제가 성적을 갖고 얘기하는 거지. 하여튼간 제 느낌 믿어주시고 꼭 같이 하실 분들, 저 원망 안 하실 분들. 근데 원망 안 하실 것 같아요, 결과는. 어? 뭐, 제가 뭐 예언가는 아니지만은, 하여튼 그런 느낌이 드니까, 십이 주 연속 역전맨 한번 저와 같이 함께 해주시기 바라고. 자, 육 라운드 시간 관계상. 십일 번만 행복천사 휴양마인데, 이게 다크스크나이트 외산 삼 군 마필과 병합하는데 아우 잘 뛰더라고요. 열하나. 그리고 멤버가 팔리는데 멤버가 의외로 안 됐어요. 이번에도 백 퍼센트 완전히 믿기는 좀 그런데 삼 번만 전격의 진격의 질주란 말이에요. 이거 이번에 이천 기수 또 태우는 것 같은데 돼요. 또 돼요. 십일 번, 삼 번. 자, 그리고 사 번만 파루스인데 하나 더 가지고 간다면 십 번만 크레이지 오크가 계속 많이 살아나는데 이거 무시할 수 없는 말이에요. 엠버거는 좀 약하게 본다. 오면 본전치기 하고 십일 넣고 삼 번, 사 번, 십 번 요 순서대로 십 번 같은 경우에 또 안 팔립니다. 요거는 뭐 삼복승으로. 제가 이 크레이지 오크 같은 경우에 예전에 그 당시에 제가 크레이지 오크는 제가 십이 주 연속 최대맨으로 어, 맞췄던, 한 십삼 주였죠. 어, 맞췄던 마필이기 때문에 제가 잘 알고 있으니까 믿고 함께 해주시고. 자, 칠 라운드. 이건 머제스틱 파워의 십일 번, 어, 바다영웅, 그 다음에 열둘 메이저스타, 십, 십일, 십이 기본에 사 번만 뭐 신흥매니피, 신흥매니피가 직전 우연이 아니었습니다. 많이 완벽하게 살았는데 직전만큼 좋아요. 네, 신흥매니피 이 정도니까. 그러니까 뭐 지금 현재로서는 머제스틱 파워가 직전 뭐 김영국 기수 탄 거 우연이 아닌 걸로 생각됩니다. 또 됩니다. 또 되니까 어, 놓고 가시기 바라고 현장에서 요거 배팅 강도 조율하겠습니다.
자, 팔 라운드예요. 자, 다크스크 나이트 나왔고요. 뭐 머리죠. 삼 번마 미즈마고 나왔죠. 자, 그 다음에 칠 번마 태양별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제가 이번 경주 요거 제가 팔 라운드 요거 느낌이 좋은데 오 경주 아니면 팔 경주로 제가 칠 주 연속 초회급 단위 현장 느낌 좀 초 A 플러스 사월에 무슨 초 A 플러스급까지 아, 못해도 초회급 수준 이상 칠 주 연속입니다. 지난주 일요일날 에, 경마가 취소됐기 때문에 하여튼간 제가 자신하는 마필이 있어요. 뭐 지금 삼 번, 뭐 칠 번, 십 번 인기권에서 지금 다 뚫리는데 확실한 충마가 있습니다. 예, 확실한 뭐 다크스크 나이트도 팔리는데 제가 예전에 뼈를 깎는 아픔을 경험했던 마필이 나오는데 그 말이 무조건 맞다라는 거 느껴지니까 하여튼간 요거 팔 라운드는 제가 요거 이렇게 하고 현장 요거는 좀 가리겠습니다. 자, 구 라운드 대신 얘기할 거예요. 요거 현장에서 어 구 라운드는 요거 최대 메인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사 번마 불패동자, 이 번마 금포스카이, 오 번마 중앙천해. 사, 이, 오예요. 사, 이, 오에 굳이 여기에서 뭐 하나 더 안고 간다면 강호 드라이브가 지난번에 이어서 또 될 것 같아요. 예, 말이 또 좋아. 불패동자는 이제 돌아온 조성국 기수 뭐 열심히 탈 거라 믿습니다. 지금 뭐 마카오에서 그냥 돌아오자마자 바로 이제 기승하는데 하여튼간 이렇게 알아두시기 바라고요. 자, 십 라운드. 자, 마지막 경주 오 번마 어, 와일드버닝, 구 번마 간다이, 팔 번마 지상강풍인데 충마는 뭐 지난번에 문세영 기수 정말 잘 탔지만 뭐 후지 기수도 뭐 열심히 탈 거라 봅니다. 간다이도 컨디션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뛰어주고 있는데 이번엔 한번 뭐 저는 주력은 아니고 보조로 가져가겠습니다. 오 번을 놓고 저는 지상광풍, 여기가 말이 진짜 조성국 기수 안장했는데 무서워요. 오 번, 팔 번, 그 다음에 선의권에서 올라와 줄 수 있는 육 번만 새천년대로 오 번, 팔 번, 육 번 여기에 자, 뭐 구 번만 간다이 정도는 보조 정도로 일단 충만은 오를 넣고 갈 거니까 자, 오늘 오전 뭐 오늘 제주 어, 디데이 주간, 준 디데이 주간 오랜만에 가니까 제주 그거 해주시고 서, 뭐 서울, 부산, 제주 열심히 뭐 심혈을 기울였으니까요. 서울, 부산, 제주 뭐 항공표 아마 제 게시판에 올라놨을 거예요. 보시고 하여튼간 하여튼간 좋은 성적 끌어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부산, 제주, 경주는 저 청년정신에게 맡겨주십시오.